자, 이 예제 십구 번 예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하기 위해서 좀 줄여볼까? 이렇게 줄여서 오른쪽에다가 놓고, 자, 놓고 심코를 음, 옆에다가 놓고 해보겠습니다. 뭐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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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을 위에서부터 짜볼까요? 자, 일단 시작 위치를 음, 십팔이라고 하는 값이 있으니까 아, 이 위치를 먼저 해볼까요? 아닌가? 하고 그 다음 여기 하고 어, 해보겠습니다. 일단 십팔인 부위를 해보죠. 자, 삼십에다가 구를 더하면 삼십구. 그럼 얘가 x가 삼십구가 되겠고, 그 다음 y는 마이너스 십. 자, 이게 이제 시작 위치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얼마? 육만큼 내려가네요. 마이너스 육까지 내려가겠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보정을 하면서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이 부위를 자, 지우고, 음, x가 얼마만큼? 삼십에다가 십팔을 더하니까 사십팔만큼. x로 사십팔만큼 가겠다. y로 팔십까지 가겠다. x로 삼십까지 가겠다. 다음 y로 마이너스 십까지 오겠다. 자, 그리고 나서 보정 취소하면서 빠지겠다라는 건 얘기네요. x로 얼마? 아, 삼십구까지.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쪽 부분은 됐고, 그 다음에 Z로 떠서 X로 여기를 할 건데, X로 어, 어, 육십, 아, 오십칠까지. X로 오십칠에, 그 다음 Y는 팔십에 위치까지, 예, X, 어, 위치에서 이제 Z 마이너스 오죠. 오만큼 내려오고, 어, 어, 아, 근데 보정을 하면서 들어가야 되니까 X 오십칠에다가 십삼이니까 십삼, 음, 십만큼? 그러면은 십삼에다가, 어, 여기다 십을 더하면, 음, 육십칠이 되겠네요. 뭐 상관없겠지만, 자, 육십칠 정도 위치까지 위치에서, 어, Z 마이너스 오 보정하면서 X X로 아까 오십칠이었지? 오십칠 점까지 오겠다. 자, 그럼 여기에 일치한 상태에서 내려오겠다는 얘기죠. 자, 내려오는 값은 Y, Y 값으로, Y 값으로 마이너스 십까지 내려오겠다. 그 다음에 X로 지금 칠십, 칠십에서 움직여도 어, 제거가 되겠네요. 그럼 X 칠십으로 할까? 칠십. 그 다음에 칠십으로 간 다음에 Y로 팔십, 팔십까지 가고 고정 취소하면서 X 오십칠, 오십칠까지 빠지겠다. 원래 시작하는 위치까지 빠지겠다. 어, 육십칠인데, 아, X가 보정 취소하면서 육십칠이 되겠구나. X가 칠십에서 육십칠까지 얼마 안 빠지네. 음, 자, 여기에서 지금 X가 오십칠까지 간 거거든요. 육십칠에서. 근데 너무 많이 갔나 보다. 여기다가 오십칠에다가 육을 더하면 육십삼, 육십오 정도만 할까? 육십오. 육십오에서 했고 다 작업 끝내놓고 다시 육십오로 빠진다. 이렇게. 자, 평면 view를 했을 때, 어, 여기 V가 지금 이 위치에서 여기에서 내려간 거죠. 내려가고 빠지고, 아, 십삼이기 때문에 여기를 X를 오십칠로 갔는데, 에, 육십오면은 응, 육십오죠. 그리고 X도 칠십이 아니라, 어, 칠십, 칠십, 칠십이면은 딱, 어, 오가 지니까 음, 해도 될 것 같은데, Y로 올라가고 약간은 빠져나와야 되는데 지금 빠져나오질 않고 있네요. 어, X가 칠십이니까 칠십은 육십오거든요. 그러면은 빠져나오는 값이 없으니까 육십오를 육십사 정도? 그래서 약간 빠져나오고 육십사? 육십삼? 육십삼 정도로 하고 여기도 육십삼으로 바꿔볼게요. 자, 육십삼으로 바꾸면 딱 오네. 그러면 육십삼 점 오, 삼 점 오로 하고, 아, 칠십이면은 타이트하게 딱 가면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도 육십삼 점 오 이렇게 잡죠. 그럼 가운데가 되겠네.
예, 여기서 빠져나오게 하겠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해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씨 공공 제트 십 맞은 다음에 X, 자, 여기는 어, X는 마이너스 십이 되겠고 Y는 이십칠, 팔, 팔 더하기 삼십오, 팔, 구십, 삼십오네. 삼십오 점. 그 다음에 지 공일 Z, 여기는 오네. 그러면은 지 공일 제트 오 얘하고 비슷할 것 같으니까 여기다 컨트롤 V. 그 다음 보정하면서 Y로 이십칠, Y로 이십칠까지 내려오겠다. 그 다음 X, X로 삼십에다가 구를 더하면 삼십구, 구 점, 음, X 삼십구 점, 그 다음에 Y, Y로 이십칠에다가 이, 삼, 사십삼, 삼까지 올라가고 X로 마이너스 십까지 빠지고, 자, 보정 취소하면서 지 사십, Y, Y 값은 이, 삼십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한번 확인해 보죠. 공구 설정에서 공구는 십 파이로 되어 있고요. 자, 재생성 눌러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은 움직이는 걸 볼까? 여기를 제거하고, 제거하고, 제거하고. 지금 약간 이동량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했는데, 음, 일단 십 파이짜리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고요. 파이, 이제 공구 파이가 크다라고 하면은, 어, 여기 값, 지금 X를 칠십으로 했는데 이 값이 좀 커지면 되겠죠. 지금은 십 파이짜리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어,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자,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육에서 작업하고 마이너스 오에서 작업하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 있겠다. 어? 여기가 미절삭된 부분이 있네요. 왜 있을까? 아, 그렇구나.
음, 보정을 칠십으로 했죠? 음, 여기를 칠십이 아니라 칠십오로 해야 되겠죠? 칠십오, 칠십오로 하면 오오오. 그러니까 여기를 칠십오로 해야 되겠네요. X, 마이너스 십, 그 다음에 X 칠십오. 그래서 이상했구나. 칠십오로 하고 위로 올라가서 그 다음에 빠지는 거죠. 자, 칠십오로 했을 경우에는 칠십오로 했으니까 칠십인 위치. 그럼 칠십이니까 육십삼 점 오를 굳이 육십삼 점 오까지 안 하고 육십, 음, 칠십, 칠십하고 칠십이면은 칠십하고 거기하고 저기 위치가 얼마인지 한번 찍어볼까? 여기가 X가 육십이니까 육십이에다가 칠십, 그러면 팔, 그러면 육십이에다가 사를 더하면은 육십육, 얘가 육십육 정도 되면 되겠네요. 육십육 정도에서 시작을 하고 육십육에서 빠지는 걸로 육십육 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짠, 없어지겠죠? 어, 최대한 이제 가운데에서 시작을 해서 갔다가 가운데서 빠지게 이렇게, 아까 여기를 제가 칠십으로 했는데 칠십오로 해야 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하는 걸로. 자, 다시 보면 제거하고 빠지고 제거하고 빠지고 제거하고 빠지고 이렇게 해서 작업이 되는 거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엔씨웨어에서 음, 얘를 불러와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자, 공팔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공팔일삼으로 삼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삼, 삼으로 저장을 하고 엔씨웨어에서 소재는 똑같은 사이즈 같은데, 예, 칠십에 육십구 똑같은 사이즈네요. 원점도 똑같으니까. 그러면 공작물은 다시 재배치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바꿔줘야 되니까 프로그램에서 오, 공팔 일삼, 그 다음에 공팔일삼 insert 프로그램 방을 만들고, 파일에서 열기에서 엔씨를 공팔일삼을 열고, 어, 얘는 뭐 지울 필요 없게 되어 있네요. 뭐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경로가 이렇게 바뀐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자동 모드 선택하시고 사이클 스타트를 하시게 되면, 아, 근데 지금 십 파이로 되어 있네요. 근데 공구가, 현재 공구가 몇 파인지 봐야 되겠다.
현재 장착되어 있는 공구가 이 번에 이 번, 이 번이네요. 이 번이면 십이 파이죠. 얘를 툴 분리를 시키고 다시 십 파이를 장착을 하겠습니다. 장착을 하고 보정값에 들어가서 보정값도 십으로 바꿔야 되겠죠. 자, 자, 여기를 십으로 바꾸고 인풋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다시 자동 모드 선택 한 다음에 사이클 스타트. 자, 공구가 내려와서 왜 이렇게 슬로우 비디오지? 자, 이 부위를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쪽을 제거하고, 자, 이렇게 작업하고, 어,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십 파이짜리로 작업을 한 거예요. 음, 십 파이로 작업을 했고요. 만약에 이 작업을, 음, 십 파이가 아니라, 음, 어, 십 파이가 아니라 십이 파이로 바꾸고 나서 보정값은 안 바꾼 상태에서 작업했을 때, 그러니까 내가 공구를 이제 주축에 있는 공구를 뺐어요. 빼고, 빼고 십이 파이짜리를 장착을 했어. 자, 장착을 하고요. 보정값은 안 바꿨어. 보정값은 안 바꾸고 그대로 작업을 하잖아요. 자, 그러면 일 밀리미터가 더 깎이겠습니다. 지금 깎이는 거 보이죠? 눈으로 보이잖아요. 일 밀리미터가 깎이죠. 즉 보정도 같이 바꿔줘야 되거든요. 근데 보정은 안 바꿔주고 공구만 바꿨을 때는 더 깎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공작물을 새로 해서 보시면 재배치를 해서 이때는 꼭 여기 그 옵셋에서 이 값을 십이로 바꿔주셔야 되겠습니다. 십이로 바꿔주고, 얘는 직경지름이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사이클 스타트를 해서 얘가 정상적으로 작업이 될 수 있게 보정이라고 하는 기능을 공구의 크기에 맞춰서 수정을 해 주셔야 된다. 자, 지금은 십이 파이짜리 평엔드밀 가지고 작업을 했을 때 십이로 하든 십으로 하든 프로그램은 수정하지 않고 작업이 가능하다. 이거는 공구경 보정을 사용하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렇게 예, 볼 수 있겠습니다.